어,
아, 근데 고, 고명을 밑에 까신다, 이렇게.
그 밑에,
예.
아, 근데 국수에 새우가 들어가요?
새우젓.
네.
새우젓이 이제 감칠맛이 좋으니까.
예.
네.
와. 완성됐습니다.
와.
끝이에요, 이게?
어우.
그렇죠.
잔치국수?
예.
국물 비빔국수도 아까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어, 맞아요.
진짜 박군 먹을 때 진짜 침이 엄청 돌아갔어.
아, 저 집도 또 침 넘어갑니다, 지금.
어, 사실 제가 어제 직원들하고 비빔국수를 해 먹었거든요.
어.
근데 화면 보니까 또 먹고 싶은 거예요.
네.
지금 너무 맛있어 보여서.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이 뻑뻑한 그 비빔국수가 아니고 시원하고 촉촉한 그 국물 비빔국수인데 양념장이 고추장이 안 들어가요.
네.
고추장이 안 들어가요. 고추장이 안 들어가요.
그럼 된장이요?
된장.
예.
된장이죠.
색깔은 근데 어떻게 저 고추 색깔 나요?
색깔 고추, 고춧가루하고 된장?
그, 그거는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아, 그럼 이게 네. 양념장, 양념장은 숙성도 시킵니까? 안 그냥 바로 하는 겁니까?
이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이제 숙성을 시키는 거죠.
어, 그냥
예.
음.
바로 하는 게 아니구나.
그렇지 않으면 이 고춧가루 특유의 그 냄새 있잖아요. 왜.
네.
그게 나거든요.
풋내.
아,
이건 매실, 그리고 이제 참기름.
오.
참기름도 진짜 좋은 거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그게 요겁니다. 요겁니다. 요겁니다.
이거 뭐야?
과일청입니다. 과일청입니다.
아, 과일청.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천연의 상큼한 맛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사과도 있고 뭐 귤도 있고 뭐 모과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어요 또.
뭐가 더 있잖아요.
음.
대부분 이게 소스에다 넣고 그냥 한 번에 다 하잖아요.
예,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 하던데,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하면은 맛이 섞여 버려 이게.
새콤달콤한 맛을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중요한 거예요.
이게 내 경험을 해보니까 이게 노동이 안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네요. 자, 지금 국물 비빔국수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아,
네.
와.
와, 맛있겠다.
와. 와. 자, 이렇게 해서 비빔국수가 완성됐습니다.
네.